안녕하세요. 희망공작단의 강동완입니다. 저희 희망공작단은 크게 웹 기반의 플랫폼 구축 사업, 각종 콘텐츠 개발 사업, 창업 초기의 멘토링 및 컨설팅 사업을 주로 하는 업체입니다. 저희 희망공작단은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의 사업을 주로 구축을 하고 있는데요. 플랫폼 사업의 경우에는 일 인 가구라던가 실버 가구들에 대한 종합생활 편의 서비스, 휴먼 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 서비스와 홍보 컨텐츠, 교육 관련 컨텐츠를 개발하는 교육 컨, 아, 컨텐츠 개발 사업, 또 하나는 창업 초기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멘토링 및 컨설팅 사업을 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희망공작단은 희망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라는 의미입니다. 늘 앞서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고객에게 늘 먼저 다가가고 감동을 드릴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현재 국토교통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있습니다. 그쪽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는데요. 구도심을 발전시키고 지금 예전의 구도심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후에는 거주민들에 대한 생활에 관련된 편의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공공 분야에서 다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존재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에 맞춤할, 맞춤형으로 제공할 수 있는 종합생활 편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기획하게 되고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희 희망공작단은 아이티 기업입니다. 지금 발전된 아이씨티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각종 실생활에 필요가 될, 필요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표적인 오투오 기업으로 발전하려고 모색하고 있고요. 또 관련된 전문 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어, 활발하고 발전적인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초기 창업은 일단 일 인 기업으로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진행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매니저 역할을 하면서 관련된 전문 기업과의 협업을 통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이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은 검색하고 그 중진공에서 보내주는 웹진을 통해서 제가 처음 알게 됐고요. 너무 편리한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시간하고 비용을 모두 절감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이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은 뭐 거의 뭐라고 말씀 더 문제점이 없는 것처럼 많이 만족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앞으로 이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제, 저희 같은 이제 영리 법인뿐만 아니라 사회적 경제 주체인 뭐 협동조합이라든가 사회적 기업 또는 마을 기업들도 있는데요. 그런 사회적 경제 주체들도 이 시스템을 통해서 설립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좀 더 많은 분들이 창업에 도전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 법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추후에 매출 부분도 생각을 했던 부분들도 있고요. 또 하나는 같이 이제 일을 하고 있는 그 기업들과의 협업 부분이라던가 기업의 신뢰성 부분에서도 법인이 더 유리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법인 기업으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빠른 성장을 통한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장 큰 목표일 거고요. 그런 수익 창출을 통해, 통해서 안정된 일자리 창출을 하는 게 큰 목표입니다. 사실 저는 이번이 처음 창업이 아니라 재창업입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폐업을 하게 됐고 지금까지 그 여파로 인해서 사실 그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 많은 조금 피해라든가 고통을 뭐 바-, 어, 겪은 게 사실인데요. 근본에 중진공에서 진행하는 재창업 프로그램에 선정이 돼서 다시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의 사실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또 하나하나 차근차근 잘 준비해 나가서 이번엔 좋은 결과 얻도록 많이 노력할 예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창업 시장 혹은 창업 시장에 대한 환경은 너무나도 좋은 환경입니다. 지금 창업 초기부터 나중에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는 부분까지 관련 기관에서 많은 지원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젊은 창, 그 젊은 분들이 안정된 일자리라고 이야기하는 뭐 공무원이라던가 공기업 혹은 대기업에 뭐 취업을 하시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한번 자신의 아이디어라던가 아이템을 가지고 새로운 가치 창출을 통해서 또 하나의 뭐 일자리라던가 그런 가치를 창출하는 거에서도 충분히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관심 있는 분들은 또 가까운 이런 기관에 문의하시면 분명히 좋은 길로 많이 좀 안내를 해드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